네, 안녕하세요. 축구생각입니다. 일요일에 있는 프로토 총 5경기 준비를 해왔고요. K리그와 EPL 경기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경기입니다. 성남 대 울산의 경기고요. 배당에서의 확률은 국내에선 승패 쪽, 해외 배당에서는 비슷한 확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이 경기는 이변을 생각하고 있진 않습니다. 성남의 패 쪽을 생각을 하고 있고요. 울산이 아챔이 있었기 때문에 체력적으로는 좀 불리할 가능성이 있긴 합니다. 하지만 성남이 최근에 홈에서는 울산에게 계속 지고 있는 그런 모습들, 그리고 성남의 수비적으로 좀 많이 불안한 부분들과 경기력이 좋지 않은 부분들을 생각을 해봤을 때는 울산에 지금 이동경이나 이동준, 그리고 전방에서의 오세훈이 좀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오세훈이 특히나 뭐 연계든 굉장히 좀 좋은 그 최전방에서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뭐 이동준은 원래 좀 좋았던 부분들이 있었고, 이동경도 지금 킥이 좀 물올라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챔으로 인해서 체력적인 불리함은 있겠지만 스쿼드가 그래도 두터운 팀에 속하는 그런 울산의 모습을 생각을 해본다면 로테이션을 어느 정도 가동하더라도 저는 무난하게 이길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성남의 패 쪽을 말씀을 드리고요. 언더버 같은 경우에는 언더 쪽으로 좀 득점이 적게 나오는 쪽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들은 일단은 성남이 좀 수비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저는 좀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성남이 좀 수비적으로 나오고 밀리치를 활용한 그런 역습 형태나 아니면 세트피스 한 방을 노릴 가능성이 커요. 그렇다면 울산이 그것을 뚫어내느냐의 경기가 될 것 같은데 지금 컨디션이 100%의 울산이었다면 저는 오버도 좀 생각을 해봤을 것 같은데 지금 아챔이 있었기 때문에 로테이션을 가동할 가능성도 있고, 그리고 조금 이 초반부터 공격적으로 나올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지는 않습니다. 조금 조심스러운 상황에서의 경기를 펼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득점이 적게 나오는 언더 쪽을 말씀을 드리고요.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저득점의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성남이 말씀드렸듯이 지키는 플레이를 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울산이 저는 이기긴 하겠지만 고전할 경기가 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울산의 1점차 승리, 성남의 핸디캡 무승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2번 경기입니다. 대구 대 수원삼성의 경기고요. 배당에서의 확률은 국내에서 비슷하고 해외 배당에서는 승과 무승부 쪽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 경기는 일단은 이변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대구의 무승부로 좀 이변을 생각을 하고 있고요. 수원삼성이 지금 전력을 다할 가능성이 커요. 지금 상위 스플릿으로 가냐 하위 스플릿으로 가냐, 지금 마지막 이 정규 라운드이기 때문에 수원삼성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중요한 경기고요. 물론 대구도 이제 아챔권에 대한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대구 역시 좀 이 동기부여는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지금 대구가 이 부상자들이 좀 많은 부분들, 그리고 수원삼성이 최근에 흐름이 나쁘지 않은 부분을 생각을 해봤을 때는 이 수원삼성의 지금 부상자들의 복귀나 경기력을 본다면 대구 상대로 저는 조금 더 괜찮은 경기를 펼칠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변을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변이라면 대팍에서의 대구는 좀 강하고 대구가 최근에 패배가 없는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을 생각을 해본다면 이 경기는 무승부가 가장 적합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대구의 무승부를 말씀을 드리고요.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일단 수원삼성은 전력을 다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대구도 분명히 동기부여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두 팀 다 좀 공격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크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대구가 수비적으로 지금 부상자들이 좀 있는 상황이라서 득점이 적게 나올 경기보다는 오히려 득점이 좀 많이 나올 수 있는 역배지만 오버가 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버 쪽을 말씀을 드리고요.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제가 무승부로 이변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대구의 핸디캡 패배, 수원삼성의 풀앤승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3번 경기입니다. 포항 대 인천의 경기고요. 배당에서의 확률은 국내에선 비슷하고 해외 배당에선 승쪽이지만 무와 패의 빈도도 있습니다. 이 경기는 의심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정배당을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일단은 이 포항이 보여주는 그런 경기력은 사실 리그에서의 보여주는 모습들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습니다. 하지만 인천의 최근의 흐름이 워낙에 좋지 않고 경기력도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 체력적인 부분에서는 포항이 아챔에 있었기 때문에 그런 불리함 자체는 있겠지만 앞서 말씀드렸던 이번 경기처럼 수원삼성과 지금 포항이 상위 스플릿에 대한 그런 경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부분을 생각을 해본다면 포항 역시 이 경기를 비기는 것보다는 무조건 이겨야 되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는 그런 부분을 생각을 해봤을 때는 저는 이 동기부여적 측면에서는 포항이 조금 더 앞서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인천도 강등권 탈출에 대한 그런 부분이 있겠지만 두 팀 다 동기부여가 있는 상황이라면 결국에는 경기력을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인천이 지금 이 크로스 상황이나 좀 역습 때 좀 불안한 부분들이 좀 굉장히 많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포항의 지금 공격진이 사실 이 전방에서의 그 이승모 선수가 고군분투하고는 있지만 사실 정통 스트라이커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마무리에 대해서는 좀 아쉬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아챔에서의 그런 모습들이 나쁘지 않았었던 부분을 좀 생각을 해본다면 저는 포항이 동기부여도 있고 무난하게 이길 경기가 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포항의 승 쪽을 말씀해 드리고요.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언더 쪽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인천이 원정에서의 경기고 최근에 흐름이 좋지 않고 아길라르까지 결장하기 때문에 많은 득점은 좀 어려울 것 같고, 그리고 좀 수비적으로 나올 가능성 역시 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포항도 말씀드렸다시피 전방에 대한 그런 아쉬움은 분명히 존재하는 팀이기 때문에 득점이 많이 나오는 경기보단 적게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언더 쪽을 말씀을 드리고요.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저득점의 경기로 생각을 하고 있고, 포항이 지금 마무리가 좋은 상황은 아니어서 포항이 이기더라도 1점 차의 경기가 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포항의 1점차 승리, 핸디캡 무승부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4번 경기입니다. 브렌트퍼드 대 레스터의 경기고요. 배당에서의 확률은 국내에선 승패 쪽, 해외 배당에서도 승패 쪽을 좀 가리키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 경기는 브렌트퍼드가 정배당을 받았어요. 레스터가 지난 경기 맨유 상대로 대승을 하긴 했습니다. 하지만 그때 상황들은 맨유가 워낙에 좀 수비가 불안한 부분들이 많았었다라고 생각을 해요. 브렌트퍼드 역시 좀 수비적으로 불안한 부분들이 있고 역습에 좀 취약한 부분들이 있긴 하지만 첼시 상대로 압도했었던 그런 경기력, 특히나 전방에서의부터의 하는 그런 압박들이나 제공권에서의 그런 좋은 부분들, 역습도 좋은 부분들, 레스터가 저는 수비적으로 봤었을 때 좀 불안한 부분들이 많고 지금 공격적인 부분과 경기력을 봤었을 때는 저는 브렌트퍼드가 오히려 더 우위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배당에서도 승패 방향을 가리키고 있고, 저도 경기력적으로 봤었을 때 이 경기는 좀 승패 방향을 생각을 하고 있어서 승패 방향이라면 저는 브렌트퍼드가 더 유리한 경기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브렌트퍼드의 승을 말씀을 드리고요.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언더가 정배지만 저는 역배인 오버 쪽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이 승패 방향으로 생각하는 경기고 선제골을 넣는 팀이 유리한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레스터가 수비적으로 불안하긴 하지만 역습에서의 한 방이 있고 브렌트퍼드가 이런 역습에 좀 취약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좀 득점이 적게 나오는 경기보다는 많이 나오는 경기가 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역배지만 오버 쪽을 말씀을 드리고요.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브렌트퍼드가 저는 이기더라도 레스터가 말씀드렸다시피 득점할 가능성 역시 있어 보이는 그런 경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1점차 승리, 브렌트퍼드의 핸디캡 무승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 경기입니다. 웨스트햄 대 토트넘의 경기고요. 배당에서의 확률은 국내와 해외 둘 다 비슷한 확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웨스트햄이 정배당을 받았고 저도 이 경기는 좀 웨스트햄이 유리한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승을 말씀을 드리고요. 토트넘의 경기력이 워낙에 좋지 않은 부분들이 있고 웨스트햄이 지난 경기 사우스햄튼에게 패배하긴 했지만 이 결정력이나 이 마무리에서의 좀 아쉬운 부분들이 있었지만 저는 경기 자체는 나쁘진 않다라고 생각을 해요. 토트넘의 지금 수비가 좀 불안한 부분들이 있고 웨스트햄이 역습이나 이 세트피스에서의 좋은 부분을 좀 생각을 해본다면 저는 웨스트햄이 이길 수 있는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웨스트햄의 승을 말씀을 드리고요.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오버 쪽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토트넘이 경기력이 좋지는 않지만 전방에서의 손흥민이나 케인의 모습들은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웨스트햄도 수비가 불안한 편에 속하기 때문에 득점이 적게 나오는 경기보단 많이 나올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버 쪽을 말씀을 드리고요. 핸디캡은 웨스트햄이 이기더라도 1점 차의 승리, 핸디캡 무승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5경기에 대해서 공유를 모두 마쳤고요. 1번 경기부터 가장 추천을 드리는 픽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1번은 성남의 패배, 2번은 대구의 오버, 3번은 포항의 언더를 가장 추천을 드리고요. 4번은 브렌트퍼드의 승, 5번은 웨스트햄의 오버를 가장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5경기 중에서 한 개의 픽을 가져와 봤고요. 부주력 픽입니다. 주력과 고배당 픽은 멤버십 회원분들에게만 공유가 되고 있고 단톡방 참여를 희망하고 싶으신 분들만 멤버십에 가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대구의 오버, 두 번째는 포항의 승, 세 번째는 브렌트퍼드의 승을 가져가 봤고 8.4배당을 책정을 받았습니다. 저는 다음 주에 또 승무패 경기들과 프로토 경기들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